이천십팔 년 구월 십칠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하시니라. 로마서 십팔 장 삼십이 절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의 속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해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느니라 하였다. 구약시대에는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없었다. 율법인 유대교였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거듭남은 가장 중요한 진리가 되었다. 구약시대에는 혈통에 따른 하나님의 선택과 선민을 보호하시고 율법의 준수를 통한 행위의 구원과 피의 제사와 제물을 통한 하나님과의 만남이었다. 그러나 신약시대로 접어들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 없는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에 대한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이 이루어졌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사역 중 가장 근본적이며 중요한 역사는 믿는 사람들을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여서 하나님께 인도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인하여 믿는 성도들은 천국의 생명으로 신분이 바뀌게 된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된 사람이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허물과 죄들 가운데에서 죽었던 너희를 그가 살리셨으니라고 사망의 존재인 것을 말씀하고 있다. 사망은 생명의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를 뜻하고 있다. 그래서 부패한 존재인 것이다. 에베소서 삼 장 이 절이다. 부패한 존재라는 것은 남는 것도 없고 보이거나 나타낼 것이 전혀 없는 부끄럽고 욕된 멸망뿐이라는 뜻이다. 왜 부패한 존재인가? 영적인 눈이 멀고 그로 인하여 어둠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이다. 즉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인생이다. 이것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은 그 생각이 허망하여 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라고 말씀하고 있다. 부패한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숭배하고 부끄러운 욕심을 따라 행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거듭나지 않는 사람은 마귀를 따라 사는 사람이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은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하였다. 사탄은 세상의 신이다. 그러므로 거듭나지 않고 세상을 사는 사람은 마귀에게 사로잡혀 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사는 사람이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은 거듭나기 전에 사람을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다. 그러므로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다. 그러므로 거듭나지 않는 사람은 진리에 순종치 않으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르지 않는 경건치 않은 신자일 뿐이다. 이런 자들은 진리의 말씀을 거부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쫓아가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 성령으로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회개하고 그 죄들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분리되었던 사람이, 또한 마귀의 종노릇 하던 사람이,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말한다. 거듭난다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의 권한이시다. 성령은 회개한 심령의 말씀과 함께 역사하셔서 한 영혼을 거듭나게 하신다. 주님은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것을 말씀하셨다. 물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주님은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라고 말씀하셨다. 말씀이 물과 같이 역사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다. 창세기 일 장의 창조의 사역에서 보면 성령의 역사가 말씀과 함께 창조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더라. 그러므로 한 사람이 거듭나는 위대한 역사는 말씀과 함께 창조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땅은 형체가 없고 공허하며 어둠의 깊음의 표면에 있으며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시더라 말씀하시고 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이 거듭나는 위대한 역사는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이다. 그래서 거듭나는 위대한 역사는 말씀과 함께 거듭난 사람을 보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신 것은 창조된 세계를 보시고 좋아하신 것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성령으로 거듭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과 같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광채가 그들에게 비치지 못하게 하느니라 하였다. 왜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는가? 왜 말씀을 이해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소중히 여기지 않고 방치한 죄다. 말씀의 빛으로 조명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어둠에 잡혀 생활을 한 죄다. 말씀으로 자신 속에 어둠이 빛을 받아야 하는데 빛을 받지 못함으로 사단에게 육적인 인간 생각에 밥만 먹여 마귀만 살찌운 것이다. 또한 말씀에 비친 진리가 없고 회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님이 그 사람 안에 거하실 수가 없으신 것이다. 회개한다고 하나 입술의 회개에서 끝났고 기도한다고 하나 지성적인 기도밖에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깜깜이 인생인 것이다. 이렇게 되면 귀가 막히고 눈이 흐려지고 마음도 무뎌져서 강팍함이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속에 빛이 있어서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을 비춰주고 어둠의 진리의 말씀의 빛 때문에 견디지 못하고 쫓겨나간다. 외인과 빛은 분별력을 주기 때문에 빛 아래서 자신이 어떤 자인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그러면 그의 마음에 은밀한 것들이 드러나게 되어 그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께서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시다고 선언하리라 하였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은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라고 하였다. 감찰이란 분별한다는 뜻이다. 말씀의 빛으로 인하여 올바르고 그릇된 생각을 판단하고 자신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여 안다. 성령님께 순종해야 한다. 성령님은 말씀의 빛으로 그 한 사람의 존재와 내면 세계를 비추시며 양심의 찔림을 주신다. 죄와 허물을 드러내신다. 회개하라고 죄를 내면에서 드러내 주셔서 하나님께서 회경을 촉구하시는 성령의 역사이다. 그러므로 성령이 역사하실 때 순종하는 사람은 성령의 전권적인 역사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의 변화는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말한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긴다. 그리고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거듭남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진리가 보화처럼 귀해서 그 말씀을 먹고 마시게 된다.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고 용서의 마음이 생기게 된다. 원수를 사랑하게 되고 휴거 신부로서 특권을 누리게 된다. 휴거 신부의 특권은 무엇인가? 천국 시민권을 부여받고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은혜를 입고 하늘의 기업을 부여받고 천국의 기둥이 되게 하시고 왕 같은 제사장의 특권을 부여받는다. 왕권의 가장 큰 축복이며 주님과 혼인잔치로서 최상의 복을 받으며 지상재림 때 백마를 타고 주님과 같이 내려오며 천년왕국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린다. 성령으로 거듭나서 준비된 자들은 첫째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오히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는 자신을 지키나니 그 악한 자가 그를 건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능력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이다. 사단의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보호 속에 이 땅을 사는 특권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살게 하신다. 그러므로 천국의 후사로서 죽음을 보지 않고 대환란 전에 들려 올라간다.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아 천국을 소유하고 영원히 왕노릇하며 누리는 특권을 갖게 된다. 이처럼 거듭난 사람과 거듭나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천국이냐 지옥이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차이다. 갈라디아서 사 장 칠 절 그러므로 너는 더 이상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상속자니라.
휴거 성도들은 지옥에서 천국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지는 성령의 거듭남의 위대한 역사를 지금까지 많은 말씀으로 기록해 하여 들려주었으니 깨달았을 것이다. 성령에 대하여 많은 말을 해주었다. 듣지 못했다고 부인하지 못할 것이다. 휴거 성도라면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깨닫고 알았으면 주님께 거듭 감사드리고 신부답게 특권을 누리며 휴거되는 그날까지 신랑 주님께 사랑과 순종을 올려드리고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야 한다. 삶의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어야 한다. 근본은 성령의 거듭남이 올바른 십자가, 놀라운 복음이다. 휴거 성도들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의의 옷을 입고 옳은 행실의 옷을 입은 자라야 한다. 그러므로 신부는 결혼일을 위하여 준비한 신부와 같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나 요한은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마치 신부가 자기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예비되었더라 하였다. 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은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왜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휴거 성도들을 신부라고 칭하셨을까? 그것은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과의 귀중한 관계를 설명하시기 위한 것이다. 신부는 남편의 사랑의 대상이다. 이스라엘에서는 결혼을 하려면 수년 동안 결혼할 날을 준비하여야 한다. 그것은 휴거 신부와도 관계가 깊다. 신부가 하나님과 영원히 영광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려면 자신 평생 동안 신랑 주님을 위해서 봉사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고 하였다. 그래서 신부는 자신의 결혼식을 위하여 예비하는 것이다. 자신이 예수님과 결혼식을 하는데 더러운 옷을 입고 결혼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부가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살려면 이 땅에서 평소에 예비하기를 원하신다. 신부는 거룩하게 흠이 없이 예수님을 공중에서 배워야 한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칠 절 그러므로 신부는 결혼식에 자신의 친구들을 결혼에 초대한다. 또한 들러리 손님도 초대한다. 하나님은 그 예비하신 결혼잔치에 신부가 타인들을 많이 초대하시길 원하신다. 그래서 가족과 부모와 권력과 친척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라고 한 것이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사실을 모른다. 이것은 기도로 전도이다. 휴거 성도들의 책임감이 매우 큰 것이다. 사실을 명심하고 기도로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마지막 종말을 눈앞에 보며 역사상 가장 하나님의 나라가 임박해 있음을 보는 시기에 살고 있다. 전 세계는 지금 신세계 정부가 들어서려고 하는 시기에 놓여 있다. 세계가 잠시 후면 통곡과 애곡의 물결로 넘칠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을 상고해보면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 천국 이야기를 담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말씀에 기록된 것 같이 천국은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집이고 거룩한 도성이다. 영광스러운 동산이며 아름다운 신부이다. 하나님은 고난 없이 사랑의 주님만 섬기고 살 수 있는 아름다운 곳을 예비해 놓으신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하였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은 천국은 완전한 승리만 있는 나라이다. 이 세상은 전쟁터이다. 누가 승리할지 모른다. 이 땅은 칼과 무기가 가득한 곳이지만 천국은 화환과 면류관이 있는 나라이다. 천국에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영적 전쟁에서 마지막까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산승교한 이긴 자들이 사는 곳이다. 지금 휴거 성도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은 날마다 전쟁터이고 전투장에 살고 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오 절 사면에서 고난을 받았으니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는 휴거 성도들은 자신 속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성령은 자신 안에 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도와주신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그러므로 하나님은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성도들을 정화시켜 완전한 주님의 사람으로 만드실 수 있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을 위하여 천국 본향집을 예비해 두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정하신 그날에 공중에서 주님 만나 뵈었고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아버지 계신 본향집에 가서 신랑 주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을 다스리며 행복하게 살게 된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이다. 휴거 성도들은 영광스러운 그날에 빛나고 거룩한 세마포를 입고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야 한다. 예수님만이 전부가 되어야 하고 주인이 되어야 한다. 생명의 주님, 생수의 주님, 임마누엘의 하나님만 사랑해야 한다. 오늘도 내일도 예수님과 동행하며 한상에서 먹고 마시는 삶이 되어 순종의 생활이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이 그 영광을 누릴 시간이 다 와가고 있다. 천국에는 부족한 것이 없고 무한한 자연적 혜택이 부어지는 곳이다. 그래서 욕심이 있을 수 없는 곳이며 오직 하나님이 풍성하게 부어주신 순수하고 정결하고 거룩한 사랑만이 존재하고 있다.
그러나 이 땅에 있을 때 자신이 행한 대로 상급을 쌓아서 좋은 집과 아름다운 면류관을 받고 더 높은 곳의 천국에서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신부들을 보며 부러워할 수는 있다. 천국에서는 영혼육을 가진 예수님의 아바타로 변화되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받은 몸들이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아내나 남편이나 자녀, 부모, 형제들을 알아본다. 또한 목사나 양떼였던 사이도 알아본다. 또한 이 땅에서 희미하게 알던 것들이 과거지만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듯이 무엇이든지 밝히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며 다 깨닫게 되니 지혜가 충만하다. 시청각 교육을 통하여 배우면 금방금방 알아지고 입력이 된다. 이 땅에서의 죄와 허물은 회개할 때 보혈의 피로 다 씻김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가면 이미 죄사함을 받은 상태이고 의인이란 칭호가 붙여지고 신부들의 좋은 면만 기억하시는 것이다. 시편 백삼 편 십이 절 하나님께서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를 기억지 않으시며 멀리 옮겨주신 것이다. 주홍 같은 죄일지라도 다시는 기억지 않으신다는 놀라운 사실이다. 천국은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영원히 비치는 곳이다. 천국의 신부들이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영원히 왕노릇한다. 그 영광은 하나님이 주신 신부들의 영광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것은 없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으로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영원히 천국에서 젊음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몸처럼 영체로 변화시켜 주신 것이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 이 땅에서만 부모와 자녀이고 골육이지 천국에는 모든 영혼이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형제 자매 관계로 돌아간다. 그리고 천국에서는 이 땅에서 부르던 이름을 그대로 부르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씩 가장 합당한 이름, 곧 영적인 의미를 가진 새 이름을 지어주시는 것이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이 그 짐승들에게 맞게 이름을 지어준 것처럼 말이다. 하나님께서도 신부들에게 그 사람 그 사람에게 영적인 새 이름을 주셔서 그 이름을 부르게 한다. 계시록 삼 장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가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또 내가 그 사람 위에 내 하나님의 이름과 내 하나님의 도성 즉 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기록하고 나의 새 이름도 사람 위에 기록하리라 하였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기 위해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는 사라로, 야곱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의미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꿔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땅의 공허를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이 있는 것으로 채우신다. 천국은 저주와 그림자가 없이 영원한 충만으로 채우신다는 것이다. 그 충만함이 하나님의 임재이다. 충만이란 것은 사람이 구원받은 자들을 위해 생명 즉 운동력으로 공급된다. 하나님께서는 운동력이 필요 없다. 왜인가? 하나님은 어디서나 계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처럼 다 같이 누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영의 운동으로 말미암아 형체가 나타나도록 부분적으로 누리게 하셨다. 천국에 가면 자신의 몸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움직임으로써 하나님의 무한하신 임재하심으로 모든 것을 누리게 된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휴거 성도들은 천국에서 상급 심판이 제일 큰 기대일 것이다. 그것도 천국 중앙 무대에 세워놓고 한 사람씩 이 땅에서 심은 대로 상급 심판을 하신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시고 면류관 씌워주시고 안아주실 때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휴거 신부, 신부들이 입는 옷도 다르고 옷 색깔도 다르다는 것이다. 또한 디자인도 다르다는 것이다. 똑같은 옷은 없다. 그 사람이 이 땅에서 심은 대로이다. 그래서 성경의 천국은 심는 대로 거둔다고 하였다. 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휴거 성도들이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부인하지 아니하는 것을 기뻐하신다. 그래서 자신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공의로우신 재판장이 되신다. 그러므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에 따라 주리라 하였다. 그러므로 천국에서 자신이 받는 상급과 면류관이 다르듯이 이 땅에서 행함에 따라 자신의 옷도 각기 다른 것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자신의 옷이 다른 사람의 옷과 많은 차이가 날 수 있다. 천국에서는 남녀 모두 밝게 빛나는 흰옷을 기본으로 입는데 옷감이 마치 하늘하늘하고 부드럽고 무게가 없는 듯이 가벼우며 하늘거리는 것을 볼 수 있다. 사람마다 성결을 이룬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옷 자체에서 흘러나오는 빛이 다르며 옷이 밝기가 다르다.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을 닮은 만큼 더 밝고 영롱한 빛을 발한다는 사실이다. 디자인 또한 각양각색 다른 것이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린 만큼 다양한 디자인과 소재로 만들어진 옷들이 많이 주어지게 된다. 이 땅에서도 신분에 따라 각기 다른 옷을 입는 것을 볼 수 있다. 신분이 높을수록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의 최고의 메이커의 옷을 입는다. 머리 모양이나 장신구 등도 신발까지도 많은 차이가 있다. 옛날 왕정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의 옷의 색상만 보아도 신분이 높고 낮음을 금방 알아볼 수 있다. 이처럼 천국에서도 그 사람 옷 입는 모습만 보고도 각 사람의 지위와 상급을 알 수 있으며 구별된 색상의 디자인된 옷을 입는다는 것은 그만큼 큰 영광을 누린다는 것을 의미한다. 영광이 큰 자는 천국에서도 그만큼 누리고 영원히 하나님의 총애를 받으며 산다. 그래서 이 땅에서 있을 때 사랑과 순종으로 충성을 다하라고 하는 것이다. 천국에 올라가서는 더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 땅에 있을 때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을 올려드려야 한다. 이 땅에 있을 때가 기회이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인색하면 인색하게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러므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온 사람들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큰 공헌 있는 사람에게는 가장 빛깔이 아름답고 선명하여 광채가 나는 옷들이 많이 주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따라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행한 일이 없으면 천국에서 그만큼 적은 옷을 소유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믿음과 사랑으로 행한 것이 많으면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의 옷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성은 낙원도 시온도 아닌 셋째 하늘 시온 공중에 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성경에는 예루살렘 도성이 시온의 공중에 떠 있다가 시온의 지면으로 내려온다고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 그러면 셋째 하늘 시온이 얼마나 큰지 상상이 안 된다. 예루살렘 도성이 시온 지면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공중으로 올라가니까 말이다. 휴거 신부들이 누릴 영광이 어마어마한 것이다. 마음 변치 말아라. 급박한 시간이다. 아멘.